뮤직비디오도 아마 십구 금 판정이 난 걸로 아는데 네, 저희가 이번 와일드 타이틀곡을 좀 더 강렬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뮤직비디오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.
Oh my God.
근데 저희가 노출이나 십구 금보다는 나인뮤지스의 새로운 변신을 더 중점적으로 둔 건데 아, 이상하게 저희가 조금만 옷을 짧게 입거나 조금만 이렇게 어, 몸을 드러내도 저희가 항상 십구 금 판정을 받아서 저희는 많이 속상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저희 이제 무대에서 퍼포먼스적으로는 저희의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제 나인뮤지스이기 때문에 십구 세 판정이 난 것 같아서 조금 좀 섭섭하긴 한데 그래도 퍼포먼스적으로 정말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 그러면 유독 누구 때문에 십구 금이 난 것 같아요? 유독 누가 그렇게 섹시해서?
저 때문인 것 같아요.
아, 현아 씨 때문에?
아니 제가 티저에도 저는 아주 살짝 앞부분에만 나오는데 굉장히 이제 제가 어 이거 얘기해도 돼요?
네, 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.
제가 그 나, 음.
뭐라고요?
어, 이렇게
쇠사슬.
야동에서 좀 보였던 그런 이렇게 소품들이 좀 나와가지고 그러지 않았을까 아무래도.
아, 예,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리고 경리 씨가 파격 노출을 해서 그렇게 되지 않았나.
네.
티저에서 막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.
다리, 네, 허벅지 노출을 했었죠.
예. 예, 예.
아, 저 멤버들도 그렇고 관계, 어, 회사분들이 제 허벅지가 건강해서 좀 그렇게 부각을 시켜주셨던 것 같아요.
예, 예.
네, 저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 장면은.
네, 경리 씨는 언제나 아침이건 저녁이건 운동을 꾸준히 하기 때문에 그 탄력적인 허벅지가 가장 매력이지 않을까 본받고 싶어요.
<laughs> 어.